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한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하게 제 세무 김 팀장이 직접 가지고 온 매물 중에 안 팔리는 자동차를 한번 소개해드릴까 싶은데요. 안 팔리는 걸 왜 소개하느냐 이런 소리들 하실 텐데요. 가격을 확 낮췄기 때문에 이제는 정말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저희 시청자분들한테 꼭 한번 소개해드리고자 이렇게 가지고 나왔는데요. 오늘 준비한 중고차 간략하게 소개해드리자면요. 연비가 무려 이십 킬로미터나 넘게 나오는 벤츠의 알브이 자동차입니다. 벤츠의 알브이 워낙 유명한 자동차라 다들 아실 텐데요. 오늘 소개할 차량 바로 앞에 보고 계시는 벤츠의 B클래스, 일명 마일이라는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주 예쁜 디자인의 벤츠만의 아주 고급스러운 디자인까지 갖고 있는 자동차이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많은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는 자동차인데요. 해당 차량 제원 간단하게 띄워드리면요. 이천십삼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십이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을 한 자동차고요. 완전 무사고, 미세 누유, 미세 누수 불량 하나 없는 컨디션 너무나도 좋은 자동차를 저 세모 김 팀장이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차량 판매 금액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 차량을 제가 일월 달에 매입을 해서 아직까지 판매를 못하고 있었는데 큰맘 먹었어요. 금액을 아주 많이 낮췄는데요. 바로 칠백육십만 원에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벤츠 B클래스라는 자동차는요. 일명 비렌스, 비렌스 어떤 약자의 합성어인 것 같아요. 바로 한국의 카렌스랑 비슷한 크기의 사이즈라의 차량이라고 해서 비렌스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이 알브이계에서는 굉장히 독보적인 모델 중에 하나예요. 이게 굉장히 에스유브이도 아닌 게 실내 공간은 굉장히 넓고, 그렇다고 벤츠의 엔진이 들어가 있어서 힘이 없는 것도 아니고 정말 오묘하지만 매력적인 녀석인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실내 공간이 아주 넓기 때문에 차박 캠핑 같은 것도 정말로 편안하게 즐길 수 있을 만한 자동차인데요. 제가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성인 남자가 앉아 있어도 충분히 여유로운 차박 캠핑 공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요 정도면은 올해는 차박 못해요. 그래도 어디 놀러 가셔서 하루 정도는 그래도 잘만한 차박 공간이 나온다는 점, 이 정도의 공간이면요 저희 사장님들 낚시 좋아하시잖아요. 낚시 가셔서 그냥 아무데나 낚싯대 펼치시고 차에서 조금 쉬시다가 낚시를 즐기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만큼 여유로운 공간의 트렁크 공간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칠백육십만 원짜리라고 해서 뭐 옵션이 없네, 차 상태가 나쁠 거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텐데요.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해당 차량 한 달 이천 킬로미터 동안도 성능 보험 철저히 받으실 수 있는 모델이고요. 먼저 시동부터 걸고 옵션 하나하나 설명드리면요.
위쪽으로 듀얼 선루프입니다. 이런 거 보셨어요? 칠백육십만 원에 듀얼 선루프여서 일 열과 이 열에서도 넓은 개방감을 느낄 수 있다는 게 요 차만의 장점인 자동차고요. 가운데에는 디스플레이가 사실 조금 적습니다. 근데 다들 아시다시피 수입차의 디스플레이는 솔직히 사용하시기 어려울 거예요. 뭐 내비게이션 기능이라든지 이런 것도 사용하시기 굉장히 어려울 텐데, 그래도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룸미러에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요. 사용하실 때는 좀 더 넓은 화면에서 사용 가능하실 것 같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래쪽으로는 열선 시트도 삼 단계로 조절이 들어가게 되어 있고요. 에어컨 기능도 장착이 되어 있고, 요즘 날씨가 굉장히 더워서 제가 에어컨 미리 한번 틀어봤는데 에어컨에 쾌쾌한 냄새도 안 나고요. 시원한 바람도 아주 잘 나오니까 올여름 굉장히 덥다고 하는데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아, 이 열 공간으로 넘어왔는데요. 얼마나 넓은지 아시겠어요? 제가 허리를 꾸부정이 아니라 꼿꼿이 펴고 있는데도 헤드룸 공간이 여유롭습니다. 그리고 무릎 공간은 뭐 말할 필요도 없이 굉장히 여유로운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열 시트 관리 상태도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를 했기 때문에 어, 뭐 사용하시는 데는 큰 지장 없이 잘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아, 오늘 준비한 중고차 칠백육십만 원밖에 안 하는 연비 이십 킬로미터의 괴물 같은 알브이, 바로 벤츠 B클래스 한번 알아보셨는데요. 해당 차량 진짜로 차 상태가 좋습니다. 제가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면요. 그냥 뭐 잡소리 같은 거 없이 아주 좋은 엔진 성능까지도 갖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 관심 있으신 분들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좋게 매일매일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